진짜 한 세 판만 할게요. <laughs> 세 판만 할게요. 세 판만. 미안합니다. 세 판만 할게요. 진짜 깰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깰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쉣! 이거는 한 판에 안 속하는 거죠? 이거는 한 판에 안 속하는 거죠? 근데 앙빅하면 눈이 특히나 아프다? 왜일까? 으아, 쉣! 아까 60초 할 때는 눈이 안 아팠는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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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스팀이야. 이것도 유명한 게임이야. 아주 어려운 게임이라. 으아! 아, 맞다. 퀵뷰이면 해야 되는데, 참. 아, 님들, 나 까먹을 뻔했어요. 퀵뷰이면 해야지, 야. 아, 쉣! 젠장. 으아, 씨. 으아, 대박. 갑옷 하나도 없다. 몇 글자까지 했지? 네 글자, 네 번째 글자. 네 번째 글자는, 네 번째 다, 글자죠, 글자. 네 번째 글자는 라입니다. 라. 라. 아니지. 세 번째, 아니지. 네 번째, 아, 네 번째 글자 고입니다. 네 번째 글자 고입니다. 라가 아니라. 안 하셨던 거예요? 네. 아무도 왜 말을 안 했어. 착해가지고 그냥. 아씨! 하이, 호이, 하, 하. 아, 잘한다. 호이. 하, 후, 하, 히, 하, 후, 후, 하, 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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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으아, 이, 우와, 우와. 아우, 좋았죠? 욕 안 했어. 좋았고요. 둘. 내보내고, 둘. 좋았고, 아, 지금 좋은데, 지금 여기서 안 나오면은 분명히 또 이상한 데서 나오거든요. 요 완두콩 애들 말이죠. 둘, 셋. 어머! 어머머머! 어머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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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아, 1탄인데 이렇게 힘들어. 아, 으이, 아, 내가, 아, 됐습니다. 흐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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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부메랑. 둘, 둘, 아마, 어마마마, 어마마, 흐아. 아, 왜 안 되지? 컨트롤이. 우와, 아, 쉣, 진짜. 아, 쉣, 진짜 미치겠네요.
하이! 후이, 하, 흐아, 하, 아, 무서워. 후이, 호, 호. 늙어 죽겠어요, 이러다가. 빨리 가자. 후, 하이, 후, 호, 호. 후이, 호, 하, 점프, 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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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혹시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안 주무신 분들 중에 한 번만 확인 부탁드립니다. 또 집중하면 제가 말씀을 못 드리거든요. 까먹어서요. 아, 좋은 거 나왔습니다. 이거 양으로, 닭으로 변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쵸, 그쵸. 이거 용량도 진짜 적어요, 님들. 용량 진짜 적어. 가격도 싸고. 근데 자꾸 하게 되잖아. 유명하고. 아, 쉣, 젠장!
마일드4316님 추천 소환.
젠장! 아, 됐다. 방어구. 또 모르는 거야. 이랬다가 또 이 파밍으로 또 깰 수도 있거든? 아싱, 힝. 닭이고요. 닭이고요. 닭이요. 저 밑으로 떨어지네? 닭으로 떨어져서 쟤 죽이고요. 됐고요. 아우, 갑옷 좋은 거 나왔습니다. 밤새시는 건가? 아니야. 그 전에 깨겠지. 무슨 밤을 새. 아, 한 5분이면 깨지 않겠습니까? 아, 저 알 먹고 싶은데요. 후아이. 아, 쉔장! 아이씨, 되는 게 없네요. 아이씨. 아, <laughs> 망했다. 망했다고. 아이씨, 진짜. 데미지를 입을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데미지를 입는 것 같죠? 아씨, 진짜 미치겠네. 아, 이번 판에 안 죽는 게 더 이상했어요. 그쵸? 이번 판에 안 죽는 게 더 이상하죠? 화면이 흔들리시는 분들은 아이폰이신 경우에 그래요. 일반 화질이나 저화질로 보시면은 흔들림 현상이 없어질 겁니다. 하, 후, 아, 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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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얘 안 죽여도 돼, 사실. 해킹 당함? 아니, 안 돼, 안 되는데? 왜 해킹? 와, 이거 봐. 와. 이야, 이게 금을 옷에 발라두면은 완두콩한테 하나를 버틸 수 있거든요? 아, 아하, 아, 아, 쉣! 나 이럴 줄 알았어. 맨몸입니다. 벗었어요.
둘, 셋, 넷, 뒤야! 으, 하! 됐습니다. 아, 좋죠? 둘, 셋, 넷, 됐고, 셋, 넷, 다섯, 하이! 좋았고, 이제 무기랑 그런 것만 있으면 돼. 둘, 셋, 하, 아하하, 하하, 이야, 좋았고, 진짜 좋았죠? 야, 무기 하나 얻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맨몸으로 하는 거, 이 정도 클래스가 돼야 앙빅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 보셨습니까? 아, 쉣! 잠깐만요. 근데 잠깐만. 저 핸드폰 잠깐 뭐 좀 확인 좀 하고요. 아, 지금 너 아까 너무 잘 되는데, 그쵸? 힝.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4, 5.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이제 님들이랑 목소리로만 소통을 해야 되니까 잠깐 제가 이렇게 화면에서 움직임이 없을 때도 님들이 답답해 하실까봐 항상 걱정이에요. 됐습니다. 됐어요. 바로 출발할게요. <clears throat> 아, 진짜 근데 될 것 같은데 안 되니까 더 열받아. 하이! 뭐지? 왜 완두콩이 없지? 불안하게? 여기서 완두콩이 또 없으면 안 좋은 게 이 완두콩 개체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님들. 나중에 이제 막보 있죠. 막보. 막보 있는 데서 막 완두콩이 몰려있어. 그러면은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완두콩 때문에 죽는 거야. 그때 가서 다 깨가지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서 차라리 초반에 몰려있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이 후하 기 아후 아 아 젠장! 점프! 점프! Farming good farming. 으아 아 아 아 아 아무것도 안 주네? 아, 네, 알겠습니다. 달빛 늦게까지 감사했습니다. 저도 자야 되는... 내가 너무 늦게까지 방송한... 안 해! 잠깐만, 한 번만 더 할게요. 예, 세조련사라서 이거는 죽고요. 아, 히, 하, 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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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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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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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그러게요. 이게 진짜 많이 했는데 쉽지 않아요. 근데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또 이 5성을 엄청 금방 깨신다고 하더라고요. 둘. 아, 큰일 났네. 내가 무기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내가 몸을 날려서 하는 수밖에 없다니. 쫄고, 하고, 둘, 셋, 죽이고, 둘, 셋, 넷. 아, 쉣! 젠장! 좀 더 늦게 점프할걸. 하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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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 하. 됐고요. 아우, 좋았죠? 아, 진짜 왜? 뭐 때문에? 아, 또 완전 맨몸이네? 둘, 셋, 넷, 다섯. 좋았고, 둘, 셋. 아, 진짜 미쳤. 이게 1탄이라는 게 더 놀랍죠. 이게 1탄부터 5탄까지인가 있는데, 5탄인가 6탄인가. 6탄에서 죽으면 1탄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물론 5성은 유지되지만. 둘. 어떻게 가야 되냐, 저 미사일에서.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하, 둘, 하, 아하, 히, 하, 흐, 하, 흐, 하, 하. 둘, 슝. 먹고 뒤로 파밍, 세, 새 부르고요. 새가 대신 싸워줄 거예요. 둘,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아, 왜 안 싸워주니? 새가 그냥 날아가는데요? 새가 안 싸워주고 그냥 날아갔어요.
유아리뉴님 추천 좋아.
아, 쉣! 하, 아하하, 아하, 아이, 자, 늙어 죽겠다. 아하, 흐하. 이거 방금 컨트롤 보셨습니까? 놀랍지요? 금 갑옷에 바르고요. 둘, 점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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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 좋았다. 한 대도 안 맞고 가는 이 클래스 보소. 좋아! 아, 원숭이 보내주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들, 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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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좋아, 좋았다. 방금 전에 보셨습니까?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죽어! 죽어!
하경 마이디님 추천 좋아.
아, 왜 위에 걸 죽이냐? 어머! 진짜 어이가 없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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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하나 얻었고요. 갑옷을 잃었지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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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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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 한 수였다. 알 두 개 얻었고요. 아, 캠은 안 키는데 하도 문의를 많이 들어서 생각 중이긴 한데 지금 당분간은 생각이 없습니다. 딱히 신비주의를 일부러 고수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 필요성을 못 느껴서요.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 나 죽! 됐습니다. 야, 팩트 폭력하지 마. 둘! 둘, 셋, 넷, 다섯, 휴! 하, 하, 흐! 됐죠? 점프! 그렇지. 좋았다. 둘, 셋! 아, 됐습니다. 아, 여기까지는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내가 5성을 아직도 못 깼으니까 계속 이 컨텐츠를 쓰고 있지. 둘, 셋, 악! 밟았고요. 하나, 혹시 모르니까 항상 안전에 안전을 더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죽으면 어차피 그 다음 탄도 못 가니까요. 아, 나 죽어. 어허, 고맙습니다, 다니님. 저기 내 뼈다귀 있다. 흐아, 하, 하, 아! 됐고요. 하, 얘가 부메랑 주는데 괜히 무리 안 하고 밑에 왔을 때, 아, 쉣! 젠장! 괜히 무리 안 한다 그랬는데 무리해버렸네. 아이, 극혐. 하! 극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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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 너무 잔인하지 않아? 사람을 부메랑으로 쏜다는 게? 아, 진짜 꽝이네요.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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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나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달려. 하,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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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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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아, 쉣, 아, 씨, 아, 아, 어, 어, 아, 됐어요. <laughs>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가고 있습니다. 모든 걸 다 잃었어요. 원래 근데 빈 마음으로 시작을 해야지 사람이 또 좋은 거예요. 너무 많은 걸 갖고 시작하면 욕심밖에 더 생깁니까? 아, 좋았고요. 여기 부메랑 살리고요. 부메랑이 좋기 때문에.
죽여! 죽이란 말이야! 아, 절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런 거 안 씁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런 단어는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아! 아, 나 죽었어. 씨, 젠장. 아씨. 나 죽는다. 저 콩나무, 콩알 자식. 제가 피했고요. 아, 좋았습니다. 죽어라. 죽어. 둘, 또 죽어. 죽었습니다. 아, 좋았다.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씨! 다 비켜! 다 비켜!
공개방이 새끼님 추천 좋아.
다 비켜! 아! 아, 양이 다 또, 이거 어떻게 이렇게, 꽝이 이렇게 나오죠? 진짜 미치겠네요. 고맙습니다. 솔직히 귀여운 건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봐주시는데 뭐, 싫어할 이유는 없어요. 됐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됐고, 둘. 됐습니다. 3탄입니다. 양. 아이, 아하이, 하, 양. 양. 괜히 양 썼다. 젠장. 내 불쌍한 양. 제가 죽였네요. 양 쓰길 잘함. 하나 남았으니까 이거 빈칼로 바꾸고요. 아! 어머, 이거 쐈는데 왜 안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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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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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씨, 아, 극혐이다. 아, 아. 이거는 한 판에 속하지 않은 거예요. 너무 빨리 죽은 거는, 아!
하무야님 추천 좋아.
너무 빨리 죽은 거는 한 판에 속하지 않은 거예요. 아직 제가 세 판 하고 자는다고 했는데 아직 세 판 안 됐으니까 세 판만 하고 잘게요. 알 두 개요. 파밍. 몇 단계까지 해야 되나요? 5단계인가? 6단계인가? 좋았어요. 1단계 아주 잘 넘어갔고요. 앙빅이라는 게임입니다. 프래그? 이거 가격도 싸고 용량도 되게 작어. 아주 아주 저용량이야. 깜짝 놀랐다니까? 무슨 게임이 용량이 이렇게 적어 막 이랬어. 근데 못 깬다? 님들 나 비웃지? 님들 일성도 못 깨. 레알 진심임. 둘, 히. 아, 밟았고요. 아, 지금 느낌이 좋은데요? 5단계 가서 죽어야 한 판 죽는 거죠? 무슨 말이야? 깨고 혹시 모르니까 깰게요. 괜히 무기 아낀다고 했다가 더 죽어. 아, 내 칼! 내 칼! 저 죽었다. 이건 얼마고? 60초가 좀 더 비쌀걸요? 앙빅이 더 비싸요. 어머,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네요. 아!
아메야! 아직 세 판 안 됐어. 둘, 셋. 아이씨. 안 해. 안 잡아, 안 잡아. 저거 잡으려다 죽을 수가 있어. 에. 둘, 셋. 달려! 피라냐! <laughs> 뭔데? 뭐 나왔어? 부츠 나왔다, 부츠. 하, 하하, 하하, 하, 하하, 하, 하, 하하, 하, 아, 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 투고 덕고요. 늙어 죽겠네요. 아, 나 죽을 것 같아! 진짜 줄 알았어. 괜히 쏴가지고 두 개를 잃었어요. 갑옷으로 잃었습니다. 휴, 휴. 죽였고, 죽었고, 죽였어요. 어머, 내 창. 아, 칼 말고 지금은 창이 더 좋은가? 아닌가? 모르겠어. 뭐가 더 좋은지. 죽이고, 죽이고, 안전하게. 안전이 제일이다. 둘, 쏘고, 내리고, 입었고요. 아, 지금 좋은데요? 느낌이 좋은데요? 느낌이 아주 좋은데요? 아, 쉣! 아, 쉣! 아, 아, 아. 오면은 칼로! 그렇지. Fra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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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아! 아, 칼이 다 부서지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추천이랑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아, 창 나왔고요. 창도 뭐 좋을 때가 있어요. 하이야우 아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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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으악 둘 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뒷목이 땡긴다. 됐습니다. 한 대도 안 맞았죠? 역시 클래스 보소.
플렐레님 추천 좋아.
추천 감사합니다. 히! 칼 하나 없어졌죠? 그러면 창이 있고요. 창도 필요해요. 맞아. 창도 필요해요. 하지 말고.
하나서글스님 추천 좋아.
추천 감사합니다. 칼을 대신, 칼을 고칩시다. 금칼이 되었죠! 아! 아!
어머! 길이 막혔어. 길막 젠장. 나 졸로 가야 되는데. 아, 아! 칼 좋죠? 좋은 걸 발라서 그래요. 제가 제 밑에 있는 거를 떨어지면서 죽여야 되거든요. 제가 한번 쏘고 죽였죠. 아, 조준 보셨습니까? 2급이거든요. 죽이고 알 좋았어. 프래그. 아이, 아이야! 야, 이러다 늙어 죽겠다. 아, 쉣. 쉣, 쉣, 쉣. 죽였어? 지금 좋지? 지금 완전 좋아. 아이, 야, 쉣! 어서 출제님 어서오세요. 아! 둘, 어머나, 아, 으, 끄, 아, 이거, 아, 죽어! 죽으라고! 죽어, 죽어. 아, 완전 좋았다. 지금 좋았다. 한번, 됐어. 지금이야. 지금이라고. 아, 쉣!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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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고. 늙어 죽지만 않으면 돼. 야! 죽였어! 아, 제발! 아이, 젠장! 막판 할게요. 진짜 막판입니다. 저도 자야 되니까, 님들. 아, 진짜 아깝다. 그것만 이기면 되는데. 내가 제일 어려운 판이 그 판이거든. 아, 파밍도 잘 됐는데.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넷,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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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짠짠! 아, 정말 인생은 험난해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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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넷. 됐고요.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둘, 둘, 둘. 갈게요, 여러분. 잘 자요. 아, 그리고 내가 마지막 글자까지 못했는데, 그거 제가 얼려놓고, 혹시 내가 네 글자밖에 얘기 못했지? 마지막 글자까지 유추해서 정답을 혹시 말해주실 분들 있나요? 제가 얼음을 풀면은, 정답을 말씀해주신 분들, 10분? 10분한테, 잠깐만, 10분 되나? 지금 초콜릿이 몇 개 있지? 퀵뷰 7일권. 50 곱하기 10 하면 500이잖아. 그치? 할 수 있어. 제가 맞추신 10분 순서대로 퀵뷰 7일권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방송을 쭉 보셨으면 아셨을 거예요. 도중에 보셨어도 하도 정답을 많이 외치셔서 아실 거예요.